다니엘서 6장 4절, 시편 101편 6절, 누가복음 16장 10절의 말씀 우리 같이 보도록 합니다. 우리 다니엘서 6장 4절부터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면은 다니엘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가 그 유대인의 왕족이었는지 귀족이었는지는 정확히 밝혀지지 않지만은 그가 어쨌든 왕족의 후손이나 귀족의 후손이었을 것입니다. 그가 유대가 멸망당하고 바벨론에 의해서 그 사람들이 끌려갔을 때 여기 함께 끌려갔던 사람 중이고, 명석하고 똑똑한 고관 자제들을 붙잡혀온 포로들이지만 그들을 이제 바벨론의 천문학과, 바벨론의 과학과, 바벨론의 수학, 과학, 바벨론의 과학 등을 가리켜서 그들이 인재로 등용해서 써먹으려고 이 다니엘과 친구들을 이제 교육을 시킵니다. 근데 그가 좀 범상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데 그냥 자기가 믿는 하나님, 유대의 여호와 하나님이 유대교가 유대 나라가 멸망했으니까 그 하나님을 안 믿는 것이 아니라 자기 나라가 멸망했지만은 자기가 믿는 하나님은 멸망하지 않았을 것이다. 자기가 믿는 하나님은 살아계실 것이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작은 것에서부터 하나님 앞에 마음을 드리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은 다니엘서 1장 8절에 있는 말씀처럼 다니엘은 뜻이 정하여 그 음식으로, 우상의 음식으로 자기의 몸을 더럽히지 않기로 하여서 음식을 먹는 것에서도 하나님을 먹는다는 신앙 고백을 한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그 마음을 지켰고, 그가 또 이제 그 바벨론이라는 나라의 바벨론 문명의 큰 문명이었잖아요. 역사적으로도 그 바벨론 제국에 여러 대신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포로 출신, 붙잡혀온 사람이 총리 대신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 상황으로 얘기하면은 캄보디아에서 온, 베트남에서 온 이주 노동자가 군수가 됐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군의회의 의장이 됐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그 사람은 시기하는 사람이 많겠죠. 마찬가지로 이 다니엘이 그렇게 총리 대신이 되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의 이제 그 사람을 터는 거예요, 한마디로. 세무조사도 하고 털고 인격도 털고 그 사람이 없을 때 혹시 왕에 대해서 막 욕하지 않을까. 요즘은 대통령 욕도 마음대로 하잖아요. 그죠? 선생님 욕도 하고 막 그 앞에서는 못해도 떨어져 있으면 막 하는데 혹시 욕하지 않을까 하고 도청기는 없었지만은 그와 상응하는 그 사람들을 그 주변에 붙였어요. 근데 그거를 못 찾는 거예요. 그 말씀이 여기에 있는 거예요. 6장 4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하였으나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었습니다. 그 이유가 뭐였냐면 아무리 탈탈 털었는데도 세무조사라고 아무리 털었는데도 고발고소 사건을 수천 건을 했는데도 하나도 안 걸려든 거예요. 왜냐하면 그 이유를 뭐라고 하냐, 성경은 충성되어 신실하다. 언제나 있을 때나 없을 때나 똑같아. 그리고 집에 있을 때나 업무를 볼 때나 똑같아. 그러니까 허물이 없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다니엘이었다는 거죠. 자, 시편은 그래서 다윗의 시 가운데 다윗이 뭐라고 시를 지었느냐, 하나님을 향하여 자기의 신앙 고백과도 같은 말인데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살게 하리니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따르리로다.
충성된 자를 살펴서 함께 살겠다라는 고백이죠. 자, 이제 신약의 말씀을 읽습니다. 이것은 <coughs> 죄송합니다. <coughs> 신약 성경은 예수님이 직접 충성된 자에 대한 언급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은 달란트 비유에서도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을 맡긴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런 말씀을 하거든요. 그리고 열 므나 비유, 다섯 므나의 비유에서도 마찬가지로 잘하였다. 네가 열 므나를 남겼으니 열 고를 다스려라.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런 메시지를 주십니다. 그리고 오늘 이 누가복음 16장 10절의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작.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느니라. 아멘. 그래서 오늘 이 세 군데의 말씀을 가지고 오늘 설교 제목을 이렇게 적어보았습니다. 한번 함께 따라합시다. 작은 일에 충성된 자.
작은 일에 충성된 자.
예, 작은 일에 충성된 자라는 말씀을 생각하다가 옛날에 제가 의무경찰을 나왔거든요. 근데 의무경찰을 들어갔더니 어떤 얘기를 하냐면은 거기에서 순경에서부터 시작하여서 그때 당시에는 경찰청장이 아니라 치안본부였어요. 치안본부장까지 한 사람의 이야기를 어느 경찰관이 들려주시더라고요. 같은 그 근무하는 데에서. 그 사람이 누구였냐면 안흥모라는 사람이었어요. 이게 꼭 어떤 전직 대통령과 비슷하게 생겼죠. 근데 이분이 순경에서 시작을 해서 총경까지 시험을 보는데 안 떨어지고 계속 올라갔대요. 그러니까 경장시험, 경사시험, 경위시험, 경감시험, 경정시험, 총경시험까지 경찰서장 시험까지 그냥 계속 간 거예요. 그리고 이분이 해양 경찰대장도 하셨고, 그 다음에 치안본부장하고, 그리고 이제 중간에 이제 뭐 시위를 막다가 아니면 어떤 시국 사안 때문에 중간에 옷을 벗어요. 왜냐하면 그 책임이 이제 가장 높은 사람에게 있으니까 경질당하는 거죠. 그래서 그분이 옷을 벗었는데 이 관운이 있었어. 그래가지고 이분이 나중에는 <coughs> 당시는 내무부 장관이죠. 내무부 장관하고 그다음에 충청남도 도지사까지 하셨어요. 이게 대단한 거예요. 그러니까 경찰 세계에서는 이분이 신화적인 존재, 전설적인 존재예요. 왜냐하면 최하위 말단에서 시작해서 최고위직 치안본부장까지 지냈으니까 아주 살아있는 전설과 같은 분입니다. 또 이 가운데에 있는 분은 김두관이라는 사람인데, 이분은 부산의 동아대를 나와서 자기의 고향인 남해군으로 가서 자기가 태어난 그 동네에 이장을 합니다. 이장을 하면서 마을 신문을 지역 신문을 만들겠다고 마을 사람들에게 얘기해서 주주를 공모해서 그 후원자들을 주주를 공모해서 마을 신문을 만들고 직접 그 마을 신문을 배달까지 하고 자전거 타고 다니면서, 그리고 그 마을길을 쓰는, 깨끗이 비를 들고 쓰는 마음으로 마을 일을 돌아봐서 아주 그 센세이션한 그 이장으로, 젊은 이장으로 보여집니다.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마을 이장의 소문이 잘나서 남해 군수 선거에 나갔는데 군수가 됐어요.
군수가 돼가지고 인구가 남해군의 그때 당시 인구가 5만 명이었답니다. 5만 명이었는데 그 세계 유소년 축구대회를 유치합니다. 그래서 그 남해군에 그 유치 사건으로 500만 명이 다녀갑니다. 그래서 갑자기 생각해보세요. 500만 명이 다녀갔다라는 것은 엄청난 수가 다녀간 거예요. 대구 인구가, 광역시 인구가 200만 명 기준으로 하면은 2배가 넘는 인구잖아요. 그래서 갑자기 이제 관광도시가 되고 그 지역이 막 상권이 부흥하고 그렇게 돼요. 그러면서 <coughs> 이분이 그 군수를 하면서 그렇게 많은 외자 유치도 하고 그 지역 발전에 그 성공한 그 기반이 돼서 경상남도 도지사에 도전합니다. 근데 도지사에 나갔어요. 도지사에도 나가고 나중에 이분이 초대 행정자치부 장관이 돼요. 그러니까 이제 뭐 내무부나 내무부 장관이나 행정자치부 장관이나 요즘 행안부인가요? 그 최말단 공무원으로 얘기하면은 최말단 이장에서 시작을 해서 군수를 거쳐서 최고직인 어쨌든 장관까지 된 거잖아요. 지금 뭐 국회의원 하고 있는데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분도 대단하시고 저분도, 물론 이분들이 가지고 있는 정치 성향은 상반되기도 해요. 그렇지만은 어쨌든 자기 인생에서 굉장히 열심히 산 인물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저쪽에 있는 분은 미국인인데 래리 웰치라는 분입니다. 이 래리 웰치라는 이분은 미 공군이었는데 공군 이등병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이분이 대장이 되고 공군 참모총장까지 합니다. 대단한 인물이죠. 이등병이 들어가서 참모총장이 된 거예요. 장군, 사성장군이 된 거예요. 이분들의 그 성공 스토리는 더 많이 재미난 이야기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제가 하는데, 근데 설교할 때 뭐 이분들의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저는 이분들의 그 간략한 대략적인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충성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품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래서 충성된 자에 대해서 성경은 강조하는데요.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다니엘이 충성됐다라는 것을 보면서 어떤 것을 생각하냐면은 따라합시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충성된 자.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충성된 자.
그렇죠. 작은 일에 충성된 사람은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충성합니다. 왜냐면은 그 나중에 결국은 다니엘이 이 그 총리 중에서도 가장 으뜸 총리였잖아요. 바벨론 제국에서 총리 중에서 여러 총리가 있는데 그 중에 으뜸 총리였는데 그 다른 총리들과 다른 고관 대신들이 이 사람이 하나님 믿는 것에서 책 잡지 않으면 책 잡을 게 없다라고 계속 쫓아다녀. 계속 쫓아다녀서 보니까 집에 가서 보니까 그 사람이 집에 가서 기도하거든. 요타. 저거를 걸고 넘어가야 되겠다고 해서 왕한테 이제 다리오 왕한테 이제 그 법안을 하나 그 헌법을 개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30일 동안은 왕이시여, 왕이 만드신 금신상 앞에서 나팔 불 때에 그 금신상 앞에 모두 절해야 되지, 그 신상을 향하여 절하지 않으면 모두가 다 이게 사자굴에다 집어넣읍시다. 이거는 국가 기강을 확립하는 것이고 왕권을 강화하는 것이고, 우리가 이 바벨론 제국이 이렇게 많이 근동 아시아에 펼쳐져 있는데 이 나라를 유지하려면 강력한 왕권과 그 국가 기강이 기틀이 있어야 합니다 하면서 이제 헌법을 개정해서 만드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왕이 국새로 도장을 딱 찍었다라는 것은 이제 그 헌법이 국법이 발령이 됐다라는 거죠. 근데 성경을 읽다 보면 우리는 뭐라고 표현하냐면 다니엘은 어인이 찍힌 것을 알고도 그 집에 들어가 예루살렘을 향하여 하루 세 번 하나님께 절하였도다. 할렐루야. 보이지 않는 것에서도 믿는 것이 진짜 신앙이에요. 아멘. 우리가 다 여기 같이 모여 있는 데서 두 손 들고 막 기도하는 것도 <laughs> 중요한 신앙의 모습이지만은 아무도 없는 예배실을 찾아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하러 가는 신자가 진짜 신자예요.
아멘. 그럴 때는 아멘 하라는 얘기야. <laughs> 이 다니엘은 바벨론 제국을 거쳐 페르시아 제국을 거쳐 여러 왕에게 인정을 받았고 충성되게 인정을 받았어요. 그래서 아무도 보지 않을 때 혼자 기도하였더니 결국 사자굴에 집어던졌을 때 아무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하나님의 손길이 그를 붙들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 충성되다라는 그 히브리어는 확고하다, 신뢰할 만하다라는 거예요. 믿고 맡길 수 있는 거죠. 믿고 열쇠를 줄 수 있는 거죠. 믿고 돈을 맡겨둘 수 있는 거죠. 믿고서니 가장 중요한 거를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맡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확고하다, 신뢰하다라는 이 아만이라는 이 히브리어는 바로 다니엘에게 아주 신실한 메시지가 되었습니다. 다니엘은 작은 일에서도 신실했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어찌 보면 그건 작은 일이었어요. 매일 기도하는 일, 그죠? 기도 하루 안 하면 어때? 그죠? 근데 그렇지 않았어, 다니엘은. 이와 같은 인물이 또 있어요. 누구였어요? 요셉과 같은 인물이고 다윗과 같은 인물이에요. 요셉은 그가 팔려가서 보디발이라는 사람 시위대장, 경호실장의 애굽의 경호실장 집에 팔려가서 그 집에서 집안 가정의 일을 총무로 맡아보는 그 가정 총무였어요. 집사장이었죠. 근데 억울하게 누명을 써서 이제 감옥에 들어갔는데, 감옥에 들어가서도 어떻게 해요? 그 신실한 모습을 갖고 있는 게 그 성품이야. 그러니까 그 감옥을 관리하던 간수장이가 볼 때, 아, 이 사람은 믿을 수 있는 사람이다 하고 그 간수장이가 어떻게 해요? 깜빵장이 그 감옥에 있는 모든 일을 다 요셉에게 맡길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사람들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작은 것에서 모든 걸 다 충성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우리도 직장에서도 가정에서도 작은 일에도 충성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사회에서는 잘하는데 교회에 오면 형편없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교회에서는 경건한 척, 교회에서는 거룩한 척 하는데 사회에 나가서는 신용을 잃고 사회에 나가서는 인정을 못 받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언제 어디서나 변함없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결과보다 과정 속에서 충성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살게 하리니, 이런 말을 합니다. 이 충성된 자라는 것은 신실한 사람들을 뜻하는 것인데, 우리가 작은 일에서도 정직하고 신실하게 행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시는데, 그것은 뭐냐면 결과보다는 과정 속에서 충성된 자를 하나님은 찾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어떤 결과물을 내기 위하여 수단과 방법을 안 가르고 변칙적으로 반칙을 할 때가 많이 있어요. 근데 충성된 사람은 그 결과보다는 과정 속에 원칙을 지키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에게 왕이 네가 지금이라도 그 회유를 하려고 하잖아. 다니엘에게 회유를 하는데 다니엘이 안 들어요. 역시 다니엘의 친구들도 어떻게 해요? 왕이 회유를 하잖아요. 풀무불 가운데 던져 넣기 전에 회유를 하는데 안 그래요. 어떻게 해요? 지금 이 순간이 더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이. 그래서 정말 충성된 사람은 결과도 중요시하지만은 과정 속에서 충실하다는 거예요. 세상은 성공과 능력을 중시하지만 하나님은 신실함과 충성된 그 믿음을 보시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작은 일도 충성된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함께 따라 읽어봅시다. 시작. 작은 매듭에서 더 큰 열매를 본다. 여러분, 참외나 수박이나 오이나 이런 것은 처음에 작은 순이 이렇게 나올 때 순을 잘 잡아줘야 열매가 크게 잘 맺죠. 그렇죠. 근데 그거를 그냥 내버려 둬버리면은 수박이 막 오만 갈래로, 호박이 오만 갈래로 막 뻗어가면서 많이 맺을진 모르지만은 수박이 크고 탐진 것을 갖지 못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매듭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충성된 사람은 작은 매듭을 끝내면은 더 큰 매듭을 가져요. 마치 어찌 보면은 인생 과정에서 열심히 살아갔던 앞에 세 사람들처럼 순경에서 치안 경찰 총수가 됐고, 마을 이장에서 행정장관이 되듯이 이게 작은 매듭을 잘 맺어요. 그래서 그 누가복음 19장의 내용도 보면은 주인이 한 므나씩을 주잖아요. 근데 한 사람은 그 한 므나를 가지고 10므나를 남겼어요. 그랬더니 주인이 와서 잘하였다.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10고을을 다스려라. 이러잖아요. 그리고 또 5므나를 남겼다고 했더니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네가 5고을을 다스려라. 이렇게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 작은 매듭에서 큰 열매를 본다라는 건 뭡니까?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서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한다. 우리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더 고백합시다. 시작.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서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도 불의한 자는 큰 것에서도 불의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어떠한 큰 대형 사고 같은 거를 볼 때 결국 그 사고 원인을 추적해 가다 보면 어떻게 해요? 작은 것에서 문제가 있어요. 성수대교가 무너진 것도 그거 작은 거 부품 때문에 문제가 있었던 거 아니겠어요? 결국 다른 큰 붕괴 사고나 이런 것도 볼 때 그 최소한의 기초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않았을 때 그것이 지탱하지 못하고 붕괴되는 거 아니겠어요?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저 오늘 말씀 마치면서 저는 성경은 우리에게 충성을 강조하면서 충성된 사람들을 찾고 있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우리는 작은 일에 충성한다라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원리임을 깨닫고 다니엘처럼 작은 일에서도 충성했기 때문에 큰 지도자가 나타난 것처럼 하나님은 작은 일에 충성된 자에게 더 큰 매듭으로 맺게 하셔서 더 큰 열매를 갖게 하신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도 그래요. 하루하루 그 작은 매듭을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충성되게 누가 보든지 안 보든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면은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면은 누가 보든지 안 보든지 상관없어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면은요, 내가 그 위치에 있든지 아니 있든지 상관없어요. 마지막으로 한마디 더 합니다. 백의 종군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이 말이 어디서 나왔습니까?
이순신 장군이 관직을 박탈당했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평민의 옷을 입은 거예요. 근데 그때 당시 평민의 옷은 어떤 옷이었어요? 하얀 명주옷, 하얀 옷이었어요. 평민들은. 색깔 있는 옷들, 비단 있는 옷들은 왕들이나 귀족들, 양반들만 입었어요. 그죠? 나머지 평민들은 다 하얀 옷을 입었어요. 그죠? 사극 같은 데 보면 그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이순신 장군이 관직이 박탈당했는데도 평민의 옷을 입고 전쟁에 나간 거예요. 그게 바로 백의 종군이에요. 그 나중에 다시 이순신 장군이 복권됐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는 어떠한 자리나 어떠한 위치나 누가 인정해 주거나 누가 인정해 주지 않거나 내가 하나님 앞에 신실할 때 내 가정이 살고 내 교회가 살고 내 삶이 부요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맡은 자리에서 정직하고 신실하게 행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높이시고 또한 큰 열매로 큰 매듭으로 나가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작은 일에 충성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해주셔 감사합니다. 다니엘처럼 다윗처럼 그리고 예수님이 가르치신 대로 작은 일에 신실한 삶을 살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정직하고 성실하게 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맡기신 모든 일을 가정에서도 일터에서도 믿음에서도 충성되게 감당하여 이 시대를 부흥케 하는 믿음의 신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